열심히 했는데도 안 돼요. 시간이 없어요. 환경이 안 좋아요. 돈이 없어요.
Stop it and just do!
열심히 했는데도 안 되면 될 때까지 그냥 하세요. 작은 노력에 안주하며 열심히 했다고 만족했거나 열심히 한 척하며 자신을 속인 거예요. 사람들이 기억하는 것은 과정이 아닌 결과뿐이지만 과정 없는 결과는 없어요. 노력해도 안 되면 되게 만들면 돼요. 그 방법은 될 때까지 그냥 하는 거예요. 시간이 없으면 한정된 시간 동안 최선을 다해 그냥 하세요. 시간이 부족하다고 걱정할 시간에 그냥 하세요. 쉬는 시간을 줄여서든 잠을 줄여서든 그냥 하세요. 주어진 시간을 최선을 다해 보냈는지 생각해 보세요. 남들보다 부족한 시간이라면 그 시간을 가장 효율적으로 써야 해요. 돈이 없다고, 환경이 안 좋다고 핑계대며 자기 방어에 급급하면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아요. 좋지 않은 환경 속에서도 하는 사람이 승리합니다. 하지 않는 사람은 그 자리에서 멈춰 있을 뿐이에요. 돈이 없으면 돈을 절약하는 방법으로, 그리고 돈을 벌어서 하면 되고, 환경이 안 좋으면 그 환경을 벗어나면 돼요. 너무 괴로워서 현재 상황에서 벗어날 여유조차 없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남들은 좋은 환경에서 공부에만 집중하는데 내 환경은 왜 쓰레기 같을까? 주변이 원망스럽고 세상이 원망스러운 거 이해해요. 저도 그랬으니까. 하지만 단 한 번의 결심이 인생을 바꿀 수 있어요. 제가 현 상황에 만족하고 그저 그렇게 흘러갔다면 지금 취업도 못하고 불안한 미래를 생각하며 하루하루를 수습하고만 살았을 거예요. 저번 영상에서 소개했듯이 저는 전문직에 종사할 예정인 학생이에요. 돈이 없고 환경이 안 좋고 제한된 시간 등 악조건에서 미친 듯한 노력으로 제가 원하는 바를 성취했어요. 터무니없는 핑계로 인생 일대의 기회를 놓치기 전에 그냥 하세요. 주어진 것에 맞게 적당히 만족하며 행복하게 살아갈 수도 있어요. 한 번 사는 인생 즐기면서 사는 것, 저의 인생의 목표이기도 해요. 하지만 여러분들의 잠재력이 충분히 발현되지 않았다면, 인생의 방향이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면, 그리고 현재에 만족하지 못한다면 망설이지 말고 시작하셔서 열심히 달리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은 무엇이든 될 수 있습니다. 도전하고 부딪히고 꼭 쟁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방법은 그냥 하세요.